지난 시월 십삼 일 충남 서산시 서산문화원에서 HEMA(Historical European Martial Arts, 역사적 유럽 무술의 국내 첫 공식 대회인 이천이십사 고전검술 챔피언십 롱소드 토너먼트가 성황리에 개최되었다. 고전검술연맹이 주최한 이번 대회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HEMA 대회가 열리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많은 관심을 끌었다. 임호관 선수가 대회의 첫 우승을 차지하며 주목을 받았고, 준우승은 주경하, 삼 위는 윤동욱, 사 위는 김흥래, 공동 사 위는 한태풍 선수가 각각 이름을 올렸다. 박종환 선수는 불굴의 투지를 발휘, 패자 부활전에서 맹활약하여 베스트 테크니션상을 수상하며 대회 열기를 한층 고조시켰다. 이번 대회는 중세 유럽 롱소드 검술을 현대적으로 재현한 실전 경기로 국내 서양 검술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특히 대회 현장에는 전 펜싱 국가대표 함도웅 한서대학교 교수와 성일종 국회의원이 방문해 선수들을 격려했으며, 에밀리아 가토 주한 이탈리아 대사와 독일 대사관의 축전이 더해져 이번 대회는 한국과 유럽 간 스포츠 및 문화 교류의 상징적인 계기가 되었다. 대회의 총괄 감독을 맡은 김흥래 감독은 HEMA 관련 모임들이 국내에서 점차 활성화되고 있다며 롱소드뿐만 아니라 saber, rapier, sword and buckler 등 다양한 무기 종목을 도입해 이종 격검 대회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지홍진 고전검술연맹 총재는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상반기 국내 대회와 하반기 국제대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할 예정이라며 한국 HEMA를 세계적 수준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밝혔다. 윤동욱 고전검술연맹 사무국장은 이번 대회는 HEMA가 한국에서 사회체육으로 자리 잡을 중요한 첫발걸음이라며 향후 지속적인 대회를 통해 한국 HEMA의 저변을 더욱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번 이천이십사 고전검술 챔피언십은 한국에서 서양 검술을 본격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앞으로 고전검술연맹을 주축으로 한국 HEMA의 발전 가능성이 더욱 기대된다.